은퇴 이후 어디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시니어 전문 채널 청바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요즘 많은 시니어들이 제2의 인생을 위해 귀촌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에 따르면 최근 5년간 귀촌 인구 중 60세 이상 시니어 비율이 35%를 넘어섰습니다. 하지만 막상 시골 생활이 누구에게나 맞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은 도시와 시골 중 어떤 삶이 내게 맞는지, 어떻게 준비하면 좋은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도시 생활은 여러 가지가 편리합니다. 병원, 교통, 문화시설 등 모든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반면 시골 생활은 자연과 여유가 있고 생활비가 도시보다 저렴합니다. 하지만 불편한 교통과 의료 접근성은 단점입니다. 또한 일자리 면에서도 차이가 큽니다. 도시에는 다양한 시니어 일자리가 있지만 시골에서는 농업, 관광체험 등 특화된 일자리가 중심입니다. 70세의 강원도로 귀촌한 박모 씨는 도시의 소음과 번잡함을 벗어나 텃밭 가꾸기와 마을 공동체 활동을 통해 삶의 만족도가 높아졌다고 말합니다. 반면 귀촌 1년 만에 다시 도시로 돌아온 김모 씨는 병원 접근성과 고립감 때문에 생활이 힘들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처럼 귀촌은 철저한 준비와 성향 파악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로 정부와 지자체는 귀농귀촌을 장려하기 위해 다양한 제도를 운영 중입니다. 대표적인 것은 귀농 창업 및 주택 구입 지원입니다. 최대 3억 원을 낮은 금리로 빌려드립니다. 기타 지원에는 농촌 유학, 시니어, 스마트팜 교육 지원 등이 있으며 고령자 일자리 연계 사업 지원이 있습니다. 또한 지자체별 귀촌 정착 지원금, 예를 들면 경북 예천군에서는 월 70만 원을 지원해드립니다. 이러한 제도는 각 지자체, 농림부, 고용노동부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본인의 건강 상태, 사회적 관계, 경제 여건에 따라 전략적으로 선택해야 합니다. 본인의 성격이나 성향이 외향적이고 공동체 중심이면 시골 생활에 잘 맞을 수 있으며 건강상의 이유가 있다면 의료, 문화, 교통의 인프라가 좋은 도시가 좋습니다. 또한 아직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도시 근교의 귀촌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귀촌은 여유만 있는 삶이 아니라 준비된 사람에게만 편안한 삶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도시와 시골 중 어떤 삶이 시니어에게 더 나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무조건적인 귀촌이 아니라 나에게 맞는 환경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앞으로는 귀농 관련 내용도 상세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시니어 전문 채널 청바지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